안녕하세요. 한컴캠퍼스 조혜진 강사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이렇게 2번에 표를 이렇게 그려 작성을 해 놓으셨으면 요 표를 기준으로 밑에 있는 요 차트를 좀 그려 놓으시면 되는데, 차트 데이터는 표 내용에서 연도별 서울, 경기, 강원의 값만 사용할 걸, 자, 요렇게 노란색으로 채워 놓은 애들만 사용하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종류는 묶음 가로 막대형으로 작업을 하라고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제목은 궁서 진하게 12pt 배경 선 모양 한 줄로, 그리고 그림자 2pt 넣으라고 되어 있고요. 제목 이외의 전체 글꼴은 궁서에 보통 10포인트. 자, 축 제목과 범례는 이 출력 형태와 동일하게 만들어라. 자, 그러면 차트 내용은 요 표 내용에서 연도별 요거 이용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자, 요렇게 블럭을 차트 만드시기 전에, 자, 요렇게 블럭을 잡아 놓으시고, 그리고 우리 상단 표 도구에 보시면, 자, 여기 상단에 이렇게 차트 만들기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다음에 요 차트 만들기를 클릭하셔서, 자, 그럼 차트가 일단 위에 이렇게 만들어지실 건데, 자, 요 데이터 편집 창은 X 눌러서 꺼버리시고, 이 차트는 표 밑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자, 요 표를 잡고 아래로 드래그 하셔서 끌고 가세요. 자, 이렇게 끌고 가시면 되는데, 자, 얘를 끌고 가시는 걸 더 쉽게 하시려면 여기 상단 요 표 차트 서식과 차트 디자인 보이시죠? 자, 여기 차트 서식에 가셔서 얘를 글자처럼 취급하시면 여기 딱 이 커서가 들어가 있는 대로, 자, 이동이 가능하세요. 자, 그래서 글자처럼 취급 요렇게 해놓으시고, 자, 상단 우리 차트 디자인 들어가셔서 이 차트를 이 가로막대형으로 바꿔주셔야 되니까, 자, 왼쪽 상단 차트 종류 변경 가셔서, 자, 여기 지금 세로막대형으로 되어 있잖아요. 가로막대형의 첫 번째 거 묶음 가로막대형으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자, 가로막대형으로 이렇게 바뀌었죠. 자, 그래서 이렇게 가로막대형으로 바꿔 놓으시고, 이 표의 크기는 요 넓혀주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요 차트의 크기를 이 출력 형태 참고하셔가지고 이렇게 넓혀주시고, 자, 그리고 차트 데이터는, 자, 묶음 가로막대형 했고요. 제목은 궁서 진하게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각각의 이 제목부터 일단 넣으셔야겠죠. 근데 여기 지금 제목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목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상단, 자, 차트 디자인 이렇게 보시면, 자, 우리 차트 구성 추가 들어가셔서, 자, 축이 있고 축 제목 있고 뭐 보이시죠? 자, 축 제목, 차트 제목, 차트 레이블 이런 거 보이시잖아요. 차트 제목 가셔서, 자, 위쪽 클릭하시면, 자, 위쪽에 이렇게 차트 제목이 만들어지죠. 자, 차트 제목을 더블 클릭 하시면, 자, 이렇게 오른쪽에 이 차트 제목을 편집할 수 있는 대화 상자가 나오실 거예요. 차트 제목 위에서 오른쪽 버튼, 자, 제목 편집 잠깐 클릭하시고, 자, 여기 차트 제목에다가 제목 지역별 주 5일 이상 아침 식사 결식 학생 수. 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요. 궁서 진하게 12pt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여기 속성에 가셔서, 자, 여기 한글 속성 궁서, 한글 글꼴 궁서. 자, 그리고 진하게 크기는 12pt. 자, 12pt 이렇게 하시고 설정. 자, 그래서 이렇게 집어 넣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채우기 흰색 넣어 주셔야 되시고요. 채우기 흰색, 그리고 선색을 선색 검정색으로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선은 이미 이렇게 한 줄로 이렇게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자, 요 색만 넣어주시면, 자, 여기 선에서 여기 한 줄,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져요. 자, 이렇게 집어 넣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효과 들어가셔서, 자, 그림자 바깥쪽 대각선 오른쪽 아래 하시면 이렇게 들어가지잖아요. 자, 이렇게 하시고, 자, 거리를 2pt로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놓으시고 이제 전체적인 얘네 이제 글꼴이나 이런 것들 바꿔달라고 되어 있죠. 얘네 같은 경우에는 하나씩 이제 클릭하셔서 바꿔주셔야 되세요. 자, 여기 오른쪽에 있는, 자, 요거 보이시죠? 자, 요거 위에다가, 자, 오른쪽 버튼 하시고요. 자, 글자 모양 편집으로 들어가셔서, 자, 궁서 하시고요. 보통의 10pt. 그래서 궁서로만 바꿔주시면 되겠죠. 설정. 자, 그리고 여기 축, 여기에서도 오른쪽 버튼, 자, 글자 모양 편집 가셔서 궁서. 자, 요거 클릭하시고 오른쪽 버튼 글자 모양 편집 가셔서 다 궁서로 바꿔주세요. 자, 밑에 요 숫자 부분도 클릭하시고 오른쪽 버튼 글자 모양 편집 들어가셔서 궁서로 바꿔주시면 돼요. 자, 설정. 그래서 다 요렇게 궁서로 좀 바꿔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렇게 세로 주 눈금선이 없죠. 자, 그래서 요거는 또 뭐 하시면 돼요? 자, 차트 구성 추가. 자, 상단에 차트 구성 추가 클릭하셔서, 자, 여기 보시면 눈금선 보이시죠? 자, 기본 주 세로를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세로가 없어지고요. 자, 그리고 우리 차트 구성 추가 들어가셔서, 자, 이 축 제목이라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 보시면 여기 하단에 이렇게 단위명이라는 축 제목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가령 제가 기본 가로 축하면 여기 하단에 축 제목 이렇게 들어가지잖아요. 자, 그럼 여기 축 제목 클릭하시고, 자, 오른쪽 버튼 제목 편집 들어가셔서, 자, 축 제목에다가 가로 열고 단위 명, 자, 괄호 닫으시고요. 자, 글꼴이 또 마찬가지로 궁서에 보통의 10pt로 해라 라고 되어 있으니까, 자, 한글 글꼴 궁서. 자, 나머지 보통이라는 건 진하게 아니라는 거니까 속성 넣어주지 마시고 크기 그대로 10포인트에 넣으시고 설정 누르시면, 자, 요렇게 바뀌었죠.
자, 그리고 여기 눈금선 삐져나온 거 보이시죠? 자, 여기 보시면 가로 눈금선과 세로 눈금선 이렇게 보시면 여기 축에 이렇게 눈금선 삐져나와 있잖아요. 그럼 요 해당 축 클릭하시고, 자, 축에서 오른쪽 버튼, 자, 여기 축 속성이라는 거 들어가시면, 자, 오른쪽에 이렇게 축 속성 보이시죠? 자, 여기 축 속성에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주 눈금이 바깥쪽으로 되어 있어요. 자, 요 바깥쪽을 클릭하셔서 없음으로 해 놓으시면 되시고, 자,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축을 클릭하게 되시면, 자, 오른쪽이 이번에는 이 갑축, 자, 그래서 여기 가로축에 관한 걸로 바뀌어요. 자, 그러면서 여기 주눈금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되어 있죠. 근데 여기 이 출력 형태를 보면 바깥쪽이 아니라 이렇게 교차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오른쪽 이 주눈금 바깥쪽을 클릭하셔서 교차로 바꿔주시면, 자, 이렇게 교차 형태로 들어가지는 거 확인 가능하시죠. 이렇게 바꿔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0, 2000, 4000, 자, 16,000으로 들어간 거 확인하시고요. 자, 그리고 요 범례를 클릭하셔서 범례 바깥쪽에 이렇게 뭐가 들어가 있어요? 테두리가 들어가져 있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 범례 가셔서 그리기 속성, 자, 여기 그리기 속성 클릭하시고, 자, 선에다가 뭐 검정색이나 출력 형태 참고하셔가지고 뭐 회색으로 넣으면 되겠네요. 그죠? 회색. 자, 이렇게 클릭하시면, 자, 이런 식으로 회색으로 이렇게 들어가졌죠. 자, 그리고 이 차트 크기를 좀 변경을 해주시고, 출력 형태 참고하셔서, 여기 보시면 강원, 경기, 서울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서울, 경기, 강원으로 되어 있잖아요. 요거 그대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그럼 먼저 요 왼쪽에 있는 축을 클릭하시고, 자, 오른쪽에 개체 속성에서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자, 여기 이 여섯 번째죠. 축 속성으로 들어가셨을 때 항목을 일단 거꾸로 해주세요. 자, 항목을 이렇게 거꾸로 하시면 축이 일단 이렇게 위로 넘어가잖아요. 그럴 때 요 항목 번호가 이렇게 있으실 건데 요거를 최대 항목으로 바꿔주시면, 자, 최대 항목으로 바꿔주시면 얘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자, 그리고 서울, 경기, 강원으로 이런 식으로, 자, 요거처럼 서울, 경기, 강원으로 범례도 2016년부터 이렇게 거꾸로 들어가지는 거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자, 오늘 수업 듣느라고 고생 많으셨고, 자, 우리는 다음 시간에, 자, 다시 만나요.